안녕하세요. 한스수학입니다. 어, 백이십이 쪽, 네, 평면좌표 중단원 문제 지금 백이십이 쪽에 칠 번부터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두 점이 있고요. X축 위의 점 P에 대하여. 그래서 선생님이 어, 직교좌표 X축, Y축 그리고 진짜 사 마이너스 일, 삼 일 그렇게 다 안 그릴 거고요. 그냥 이렇게 X축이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점 A가 뭐 A는 사, 마이너스니까 원래 밑에 부분 사, 사, 사분면에 있겠죠? 근데 귀, 그냥 밑에다 적어줄게요. 네, 얘가 A예요. 점 A인데 얘가 몇 콤마 몇이다? 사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X축이에요. X축. 그 다음에 B라는 점은 삼 일이니까 요 위에 여기서 놀고 있겠네. 여기서. 여기서 놀고 있는 요 B라는 점이 있는데 얘가 삼 일이에요. 근데 점 P라는 점이 점 P라는 점이 어디서 놀고 있다? X축 위에 있는 점이다 라는 것을 보고 우리는 X축 위에 점 한 점 P를 잡으면 되겠죠. 여기 잡을까? 뭐 사이에 원래 있어야 되는데 왼쪽에다 그릴게요. 이 점의 좌표가 X축 위니까 얘를 A, 영이라고 하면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어, 요 점 A와 점 P 요 거리는 어떻게 될까요? 거리. 음? 선분 A 선분 에이피의 거리는 루트 어떻게 할까? A 빼기 사 하겠습니다. 사 빼기 A도 됩니다. A 빼기 사 전체의 제곱, 그 다음에 영 빼기 마이너스 일, 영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그러면은 선분 에이피의 제곱은 어떻게 된다? 자, 거리니까 양수니까 이게 루트 벗겨지겠죠? 그래서 안에 있는 거 그대로 전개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팔에이 플러스 십육에다가 일 더하면은 십칠이다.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선분 비피, 비피가 얘잖아요. 얘, 얘. 얘를 구하라고 하면은, 자, 요번에는 자, 어떻게 요 비피라는 선분 비피라는 녀석의 길이는 루트에다가 a 빼기 삼 전체의 제곱 더하기 영 빼기 일 제곱 요거니까, 자, 이것을 다시 제곱을 하면은 루트가 벗겨지겠고 안에 거 그냥 전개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에다가 일 더하니까 십이다. 이렇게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이 제곱 맞죠? 그래서 이거 두 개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다시 말해서 여기 나와 있는 요 빨간색, 즉 이 녀석과 이 녀석을 더하란 말입니다. 더하란 말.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빨간색으로 적을게요. a제곱에다가 a제곱 더하면 어떻게 된다?
이 에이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팔에다가 마이너스 육 하면 마이너스 십사 에이가 되겠고, 플러스 십칠에다가 플러스 십 하면 플러스 이십칠이 된다. 그래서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게 원래 앞에 없지만은 얘를 만약에 y라고 하면은 이차 함수잖아요. 물론 x축이 아니라 a축이라고 할게요. 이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이잖아요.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소값이 존재하겠죠. 이 최소값에 어떻게 구하냐? 완전 제곱식 플러스 뿅 꼴로 만들어주면 되잖아요. 어떻게 해요? 앞에 이로 묶어주면은 어떻게 됩니까? 자, 앞에 이로 묶어주면은 얘는 이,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칠 a, 그 다음에 공간 살짝 비워놓고 플러스 이십칠 할게요. 사이 왜 비워두었느냐? 일 창의 계수를 반띵 제곱을 하면 되죠. 그래서 얘, 어, 이분의 칠에 제곱을 넣어주고 다시 빼줘요. 이분의 칠의 제곱을요. 그럼 빨간색 이거 중괄호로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이 준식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변형된다는 것을 어떻게 이 요거 세 개가 다시 말해서 a 빼기 이분의 칠 전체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그 사분의 사분의 칠, 칠에 사십구니까 앞에 이를 곱하면은 얼마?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사십구가 되겠고 플러스 이십, 이거 빨간색으로 해줘야 되겠다. 플러스 이십칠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최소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a가 얼마일 적에 a가 a가 이분의 칠일 적에 요때 y값이 최소값, 그 y값이 바로 얘라는 거. a가 이분의 칠 넣으면 얘는 제로가 되고요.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사십구에다가 더하기 이분의 오십사니까 정답은 이분의 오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방법으로 푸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선생님이 원래 최소값, 최대값 이차함수 구할 때 이 방법 말고 또 어떤 방법? 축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도 알려줬잖아요. 어떻게 풀었는지 자, 다시 한번 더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말이에요. 선생님은 요 방법을 더 강추합니다. 어, 지금 나와 있는 요 빨간색, 빨간색이니까 빨간색 덧칠하면 잘 안 보니까 초록색으로 하자. 얘가 얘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게 이차함수고 아래로 볼록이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잖아요. 어? 이차함수고 아래로 볼록이에요. 얘가 아래로 볼록이에요. 요렇게. 뭐가? Y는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 사 에이 플러스 이십칠이라는 게. 그러면은 여기에서 최소값이 되게 하는 요 x의 값을 어떻게 구하냐? 이거 축의 방정식 쓰면 되겠죠? 축의 방정식 공식이 어떻게 되나요? 근의 공식과 비슷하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거를 제외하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요거만 쓰면 되죠. 응? 축의 방정식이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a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마이너스 십사고요. 정리하면 얼마다? 얘는 이분의 칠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그래서 x가 이분의 칠일 때 최소값을 가지는구나. 그럼 주어진 준식을, 자, 이걸 y라고 하지 말고 에프에이라고 합시다. 에프에이. 에프에이. 그래서 x가 얼마일 적에, 아, a가 얼마일 적에? 이분의 칠일 적에. 그래서 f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이분의 칠이니까 주어진 준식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칠을 집어넣고 제곱을 하면은 사분의 사십구 마이너스 십사 곱하기 이분의 칠 더하기 이십칠 이렇게 되고, 이거를 산수를 해보니까 여기 약분되고요. 이, 그 다음에 얘는 칠. 어, <laughs> 이 산수한 거 이것도 복잡하긴 복잡한데, 어, 개인적으로 요거보다는 이게 더 심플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하는 거는 선생님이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략하지 말까? 해볼까? 생략할게. 그래서 이거 산수를 해보면은, 아니다, 계산을 하자. 미안하다. 어. 그래서 이분의 사십구에다가 빼기 사십구 더하기 이십칠. 그래서 마이너스, 어, 공간이 되게 적은데 여기다 할게요. 여기다가 좀 엎치락 뒤치락이지만 마이너스 사십구에다가 플러스 이십칠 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십이죠. 그래서 이분의 사십구에다가 빼기 이십이니까 다시 말해서 이분의 사십구에다가 빼기 이분의 사십사니까 빼기 사십사. 그래서 얘는 얼마다? 이분의 오다. 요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똑같죠? 뭐 어떤 방법으로 풀어도 상관은 없지만은 여러분이 편한 방법으로 푸세요. 요렇게 풀어도 되고요. 요렇게 풀어도 되고요. 음, 나는 얘가 더 좋아. 음. 자, 이어서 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점이 주어져 있고요. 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의 좌표를 구하여라 했는데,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외심이 갑자기 나와서 가슴을 철렁하게 만들었어. 외심이 어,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이라서 많이 가물가물한데 무슨 줄임말이에요? 외접원의 뭐예요? 외접원의 중, 심의 줄임말이죠. 요 외자와 요 심자, 그래서 외심인 거예요. 외심의 성질들 말해봐 하면은 지금 브리핑 할 수 있는 친구들은 몇 없을 텐데, 자, 이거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은 이제 외심의 성질을 알 수 있을 건데, 우선 원을 하나 그리고요. 어, 원처럼 안 생겼네. 다시 그려봐야지. 자, 원을 그린다고 그렸는데, 네, 요렇게 <laughs> 원이 있다고 합시다. 자, 원처럼 안 생겼지만, 아, 이쁜 눈으로 <laughs> 봐주세요. 예, 원이라고 생각하세요. 원, 원이다. 어, 그럼 여기에 삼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삼각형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있다고 합시다. 이 꼭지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느냐. 얘가 A고요. 얘가 B고요. 얘가 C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 원의 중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원의 중심이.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원이라고 하는 것의 정의가 한 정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의 점들의 집합이니까 여기서 이까지의 거리와 여기서 이까지의 거리와 여기서 이까지의 거리가 모두 다 어떻다? 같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게 외심의 성질 중 하나예요. 그려보면 당연하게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맞죠? 그러면은 이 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점의 좌표를 P라고 하고 얘를 x, 아, A, 할까? 아니, 그냥 하자. x, 네, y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어, P라는 점과 A라는 점, A라는 점이 지금 몇 콤마 몇이에요? 일 콤마 영이고요. B라는 점이 일 콤마 육이고요. C라는 점이 삼 콤마 이인데 진짜 직교좌표 그려갖고 이 점 위치 맞춰서 그리지 마요. 시간 낭비예요. 실전 시험에서도 이렇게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이 외접원을 그린 다음에 중심, 그래서 이 원의 중심이니까 에이피의 길이와 비피의 길이와 씨피의 길이가 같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적으면은 선분, 선분 검정색으로 적어야지. 선분 에이피의 길이와 선분 비피의 길이와 선분 씨피의 길이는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이 같은 길이니까 모두 다 제곱을 하여도 같다라고 당연히 말할 수 있게 됩니다. 맞죠? 같은 수끼리 제곱이니까. 왜 제곱을 했냐면은 이 거리 구하는 공식이 루트가 있, 있는데 제곱을 하게 되면 루트를 벗길 수 있어요. 그래서 선분 에이피의 제곱, 자, 여기다 줄 끝, 줄 긋고 하겠습니다. 얘들 둘이 가지고서 식을 적으면은 에이피의 제곱이 x 빼기 일 전체 제곱하고 빼기 일 전체의 제곱, 그 다음에 y 빼기 영, 그러니까 y 제곱. 원래 루트가 있어야 되는데 루트 제곱이니까 벗겨진 거고, 그 다음에 우변의 비피, 선분 비피 길이의 제곱, 비피의 길이는 x 빼기 일, 일 제곱, 그 다음에 y 빼기 육 전체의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맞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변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y제곱이고요. 우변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십이와이 더하기 삼십육 밑에다가 이렇게 적었어. 좌변에 x제곱, 우변에 x제곱 날라가고, 좌변에 y제곱, 우변에 y제곱 날라가고, 그 다음에 좌변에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날라가고, 좌변에 일 남고 우변에 마이너스 십이와이를 좌변을 넘기면 플러스 십이와이가 될 거고, 일을 우변으로 넘기면, 아, 일도 있네. 여기 일도 있고 날라가고, 우변에 그럼 얼마가 남아요? 삼십육이 남죠? 그래서 y는 얼마다? 삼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이게 세 개씩이니까 연립방정식 뭐 얘랑 얘랑 짝짓고 얘랑 얘랑 짝지어도 되고 얘랑 얘랑 짝짓고 얘랑 얘랑 짝지어도 되니까 오른쪽 두 개의 짝짓자. 그러면 비피 길이 제곱이 우변이니까 이거 전개하니까 어떻게 된다? 아, 그냥 이렇게 적을까? 어떻게? 엑스 마이너스 일 전체의, 자, 비피, 비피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육 제곱. 원래 루트가 있어야 되는데 제곱을 했기 때문에 없어진 거고요. 그러면 씨피의 제곱, C랑 P, 선분 씨피의 길이는 어떻게 된다? x 빼기 삼 전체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이 전체의 제곱. 원래 루트가 있는데 제곱이 있어서 루트가 날아가고, 좌변을 전개하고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y제곱 다 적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마이너스 십이와이 플러스 삼십육. 그 다음 우변의 거 밑에다 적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그 다음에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사. 어, 좌변과 우변에 지금 x제곱 y제곱 또 날릴 거 뭐가 있어요? 음, 이제 없네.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다가 공간을 좀 확보하기 위해서 이거 원을 지우겠습니다. 원을 지우고 다 풀었으니까 그림 봤잖아. 다 이해하잖아 이제. 어, 위에다가 다시 적으면은, 자, 좌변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십이와이 플러스 삼십육 다시 적을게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랑 삼십육 더하면은 플러스 삼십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와이. 우변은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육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와이. 상수는 구랑 사 더하면 플러스 십삼이고요. 어, 아까 전에 그 y가 삼이었다는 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삼을 집어넣고 여기다가 삼을 집어넣고 다시 정리를 해보면은 어, 마이너스 육 엑스를 좌변으로 이항하면은 플러스가 되니까 사 엑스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칠 빼기 삼십육이니까 플러스 일이죠. 플러스 일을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얼마가 된다? 십이가 되겠죠. 맞죠? 그래서 x는 얼마다? 삼이다. 그래서 x는 삼, y는 삼이니까 구하고자 하는 외심의 좌표는 어? 어디서 실수를 했나? 아, 실수했네, 실수. 아, 다시 지우고 할까? 자, 차근차근 다시 누구를? 자, 마이너스 이 엑스, 이거 마이너스 육 엑스 좌변으로 오면은 플러스 사 엑스고요. 자, 얘랑 얘는 했어요. 그 다음에 삼십칠에다가 빼기 삼십육 하면은 플러스 일이 되고요. 자, 우변에 마이너스 십에다가 플러스 십삼 하면은 플러스 일이 되죠. 그래서 일 우변으로 가면은 사 엑스는 얼마다? 영이니까 x는 얼마다? 영이에요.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점의 좌표, 즉 P의 좌표를 x, y라고 했으니까 그 좌표는 몇 콤마 몇이다? 영 콤마 삼이다 라고 대답할 수가 있습니다. 이가 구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좌표 점이 되는 겁니다.